진짜 누렇게 나오네.
왜 이렇게 누렇게 나와?
I hate everybody in their 20s with their life on track. Tell me who'd you kill to get there? Whole world saying I ain't shit. I've been testing how long that I could go without some self-care. New year, same me. I won't get old if it'll change me. I'm still just a baby, still lost as I was when I was 18. She could tell when I'm off. I got a closet full of skeletons, I'm selling them all. I got a girl, but that don't make me any less of a dog. I keep a smile, but this that only filled with negative thoughts. Yeah, fuck work, fuck sleep, break a fucking window at your day job. Tough week, situation messy. I drift off to a fantasy life where I don't treat the star like the end.
티켓 겨우 받으셨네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1時間55分を予定しております。お荷物は上の棚、また
응.
차례도 넓어.
응. 기다리면 나오지 않을까?
맛있겠다. 일단 선배 먹어봐. 이거 불기 전에. 명란이 양이 엄청 많아.
응.
네? 안 매워? 매워?
응.
선배한테 매워?
응. 맛있어. 할 것 같아. 와, 줄 미쳤는데? 나 빵 한 개만 사 먹으면 되는데.
이 사람들도 그럴걸?
아, 나 한 개만 사가면 되는데.
Oh yeah. <laughs> 좋았다. 맛있겠다.
맛있네.
귀여워.
근데 너무 어두운데 나와?
응.
어, 잘 나오네. 응. 역시 돈이 좋아, 돈이. 그치? 좋은 거 써야 돼. 진짜 관광지 같아. 근데 진짜 이쁘게 돼서. 그치? 빵 매종.
근데
가시죠.
커피 필터야.
오.
너무 간지나는데? 컵이 너무 좋아.
すっきりしたので、こっちは、ナチュラルよりフルーツ感が
ありがとうござい
오,
強い。で、これはちょっと特殊なもので、よりこのフルーツ感を増強させてるもの。
어, 여기 있다.
우와, 그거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어, 잘 어울려. 바지랑 어울리는데?
네. 목 있는데 약간 좀 느낌이 독특하긴 하다.
음. 이럴 때 사보는 거 아닌가? 그치?
응.
응?
이거 둘 다 조절해서 엄청 길게.
어, 그래서 크로스백으로 할 수 있어.
아,
어때? 괜찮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
어.
이거 그냥 도개구처럼 생겼는데?
우와. 아니, 르메르에서도 이제 비브람을 쓰네.
그거 작년에 나왔어.
이거?
응. 좋아. 짜냐르. 보여주고 싶은데. 어제는 일본 해산물 먹었으니까 오늘은 육류를 넣어줘야지.
입구만 봐도 느낌이 있어.
우와.
어때?
여기는 인형들이 이렇게.
오. <laughs>
와, 예쁘다, 여기.
내가 얼굴이 더
여기 사진 촬영, 영상 촬영. 오, 건물 좀 멋있어요. 오. 신다 보면 양말 되게 편해.
펭귄맨 알아? 펭귄맨? 배트맨에 나오는? 이렇게 손 이렇게 돼 있는 아저씨? 펭귄맨 된 것 같아.
I am 도나.
피스타치오는 안 된대.
아, sold out이야?
응.
하나. 후통?
여자친구 그때 당시 여자친구는 그런 질투가 없어서.
내가 일부러 여기 앉자고 한 거야. 오빠 저거 뜯을 때.
아.
이제 숙소 가야 되나? 술 사고
먹을 거 좀 사서.
먹고 나면 이제 두 개씩 시키는 두 개 안 시키고 서운할 것 같아.
하나에
내가 계속 먹고 나면
너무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한국에 놀러 온 느낌 나고 좋지.
신발만 보면 되잖아.
아, 그래.
이게 페이스별로 되어 있대, 신발이.
길이가 여기 있네.
이렇게, 이게 이렇게 보면 페이스별로 540 이거는 요 정도.
여기가 엄청 괜찮대. 응.
근데 오빠 신어보고 싶었던 건 그게 아니잖아.
메타스피드.
이 다음에도 있나? 없네.
이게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진짜? 그럼 메가블라스트?
근데 느낌은 괜찮아. 가볼까요?
스트레칭 한번 하고.
그건 뭐야? <laughs>
나의 몸풀기.
그래?
우리는 성곽이라 보이는 것도 없는데.
Solana Beach up to Malibu. You know we got Modelo's waiting here for you. Pomona, Ventura, down to Oceanside. Don't drink and swim unless it's low tide. La Cañada, Covina, up to Chino Hills.
부산투온. 괜찮아?
장경인대 아파.
아파? 큰일이네.
좀 더 있어야 나을 것 같은데.
마지막 몸살 엔딩. 와, 오빠.
응?
오빠 뒤에 진짜 예쁘다.
우와. 고생 많으셨어요, 선생님.
와, 여기 되게 멋지게 해놨다. 근데 별거 없네? 라고 하기에는 근데 약간 뭔가 그런 거 느낌이 좋았어.
어?
뭔가 직원분들이 좀 더 프로페셔널한 느낌이야.
친절해? 누구보다?
어?
누구보다?
나보다.
<laughs> 저 죄송한데 아시아나랑 비교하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저보다.
<coughs>
근데 괜찮아?
응? 괜찮아.
오빠 아픈 거 괜찮아?
근데 나 약 먹고 한참 잤잖아. 훨씬 나아졌어. 얘들아, 얘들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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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